아무런 설명 없이 시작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주인공이 무슨 배경을 가졌는지, 전후 사정은 무엇이 있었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심부름 더 냅다 시키죠. 심부름 내용은 옆마을에서 아이 좀 데리고 오라는 것이에요. 겸사겸사 발품도 좀 팔고요. 남자의 직업이 원래부터 상인이었는지 아니면 이 일을 계기로 상인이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단순히 그의 이름 때문일지도 모르죠. 확실한 건 오히려 돈을 받고 일을 시킬 정도로 인간을 다루는데 탁월한 재능이 있다는 것이에요. 운반하는 물품들에는 신비한 힘이 깃들어 있어서 이것을 차지하기 위해 덤벼오는 적들을 강화시킵니다. 등장하는 적들에는 평범한 농민부터 사람 찢는 흑곰무리, 그리고 무장한 치킨 같은 것들이 있어요. 당연하게도 약한 자는 이것들을 지킬 수 없기에 레벨업을 통해 스스로 강해지거나 동료들과 함께 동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도끼로 무장한 치킨 같은 것이죠. 퀘스트로 만나볼 수 있는 동료인 도끼를 든 치킨 던던은 고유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란에 미친 김계란과의 전투에서 패배한 던던은 저주를 받아 닭이 되어버렸고 도끼로 무장한 뒤 김계란을 쪼개버리겠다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모든 게 오해였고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된 던던은 급여조차 없이 주인공의 밑에서 영원토록 굴려지게 될 운명이죠. 던던은 가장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전설급 노예입니다. 동노제가 활발했던 중세시대답게 모든 동료들은 등급이 나눠져 있고 그런 만큼 한계가 명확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운반한 교역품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고품질의 노예들이 많이 필요하죠. 말을 잘못했네요. 노예가 아니라 동료입니다. 밥도 함께 같이 먹는 사이죠. 음식들은 한 번에 이동해서 체력 회복과 함께 도움이 되는 버프들을 제공합니다. 잘 먹고 배부른 고품질의 노예들은 높은 전투력을 가지게 되며 물품을 운반하거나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것을 원활하게 만들어주죠. 게임 제목이 트레이드맨이라 자칫 장사하는 게임으로 오해할 수도 있지만 실상은 인간 수집이 취미인 목적 없는 배달기사의 이야기예요. 게임 초반엔 마을을 돌아다니며 교역품을 거래하고 수익금을 벌어들여서 자금을 늘려나가지만 마땅히 골드의 소비처가 없기 때문에 돈이란 게 결국은 필요할 때만 잠깐 벌면 되는 상인과는 거리가 멀다 싶은 생각을 가지게 되죠. 그 이후엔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배달기사가 되어 요구하는 품목들을 배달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쯤 각 마을의 퀘스트를 완료하거나 마을의 유형에 따른 교역품을 판매하며 얻을 수 있는 명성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각 마을마다 존재하며 명성을 최대치까지 올려받을 수 있는 명성 보상은 파티의 전체적인 능력치를 올려주거나 전투 시작 시 적들에게 디버프를 걸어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등 확실히 체감될 정도로 강력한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대부분의 전설 동료들은 이 명성 보상으로만 획득할 수 있어요. 게임의 후반 진행을 위해서는 반필수적으로 이 보상들을 얻어가며 파티를 전설급 동료들로 채워야 하기 때문에 결국 인간 수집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과정이 단순히 많은 마을들을 돌아다녀야 하는 지루한 노가다의 과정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 단계에서 게임을 종료하실 겁니다. 실제로 저는 첫 명성보상을 받을 때가 게임을 시작한 지 10시간이 흐른 후였고 명성보상만을 위해 작업을 시작하고 첫 지역의 모든 보상을 획득했을 때는 5시간이 더 흐른 후였습니다. 좀 더 자연스럽게 얻어갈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꽤 아쉬운 부분이었죠. 하지만 그 불만도 이 게임의 가격을 보면 금방 사그라집니다. 게임의 분량과 완성도에 비해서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가격, 고작 3,000원이거든요. 싼 가격에 많이 판다. 진짜 장사꾼은 이 개발사예요.
맥도날드에서 모두 참
게임의 후반지어 쪽 퀘스트가 아직 남아있지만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기로 했어요. 업데이트가 꽤 활발한 편이고 충분히 포텐이 있는 게임이기에 나중에 느긋하게 즐겨도 괜찮을 것 같았거든요. 가격 보고 가볍게 즐기려고 시작했지만 생각보다 묵직한 게임이었습니다. 수집 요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가다 구간을 넘겨서 꽤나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